이 다리를 보란 말이야. 팍팍 비틀어 제끼기. 왼발로는 하나도 안 가고 섀도우 스윙이 전부 그냥 팔만 휘두르냐? 하체가 저쪽 왼발로 완전히 넘기고 빼고 넘기고 빼고 해야지. 그게 섀도우 스윙.
안 봤어요?
아니 근데
섀도우 스윙은 관장님. 아, 관장님.
그래, 하체, 하체 더, 하체 더 빨리 더 가, 더 가, 왼발 더, 그렇지, 거기까지, 거기까지, 거기까지.
이런 느낌이요?
그걸 빨리 하는 거야.
이거를요?
그래. 근데 너는 아까는 그냥 여기 여기 이렇게 하고 말았지. 틀어서 가고 오고 가고 오고를 하면 그 저 중국 애들 하는 거 안 봤어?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있으면은 이 다리를 보란 말이야. 팍팍 비틀어 제끼기. 지금 너는 비틀지도 못하잖아. 왼쪽으로 더 비틀어 나가야지. 그래. 비틀고 오른쪽으로 확 비틀고. 그래. 그게 되면 스윙을 더. 그게 섀도우 비틀고 뭐. 기다렸다. 빨리 가. 빨리 가. 그렇지. 지금 타이밍. 쭉, 쭉, 쭉. 그렇지. 쭉, 쭉, 쭉. 그렇지.